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빗켐 기업 설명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새빗켐에서 CFO를 맡고 있는 남길모 이사입니다. 지금부터 새빗켐 온라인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회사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으며 이후 FAQ를 진행하는 순서로 약 1시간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은 새빗켐 대표이사를 맡고 계신 박민규 대표이사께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새빗켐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빗켐 대표이사 박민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빗켐 대표이사 박민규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새빗켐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투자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새빗켐의 경쟁력 및 성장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의 어떤 개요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전기차 배터리의 어떤 상황을 보면은 가파른 어떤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수급 불균형 상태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을 보시면 현재 EU 등 유럽 국가의 많은 어떤 정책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으며 오른쪽 부분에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중국의 CATL 혹은 미국의 레드우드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 장. 이런 이제 필요성에 의해서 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에 필연적인 어떤 성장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배터리 어떤 발생량을 보면은 2020년부터 지금 약 60% 정도의 어떤 발생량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의 어떤 전기차는 더욱 많은 160% 정도의 어떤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원료 수요에 의해서 배터리 어떤 순환경제가 절실히 요구되는 어떤 상황입니다. 배터리 어떤 순환경제란 발생되는 배터리를 수명이 이제 종료가 되면은 그거를 다시 수거해서 폐배터리 어떤 재활용을 통해서 다시 원료로 공급하는 이런 어떤 구조가 되겠습니다.
배터리 어떤 순환 경제에 대한 어떤 기대 효과를 보면은 원가 경쟁력 확보, 또한 안정적인 어떤 원재료 수급, 또한 친환경의 환경에 어떤 부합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저희 이 새빗켐은 2차 전지 어떤 재활용 핵심 기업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액상형 전구체에 대한 어떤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점이나 세계 어떤 최고 수준의 재활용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점, 또한 압도적인 어떤 경영 성과를 창출한 점, 우량 메이저 고객사를 확보한 점 등이 되겠습니다. 다음. 첫 번째 챕터에서는 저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저는 30년 가까이 이 친환경 리사이클링 분야의 전문가로 일을 해왔습니다. 2001년도에 법인을 설립해서 현재는 폐전지 어떤 재활용 분야와 폐산 어떤 재활용 두 가지 어떤 사업 분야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30년 동안 기업 부설 연구소를 일찍 설립해서 집중적인 어떤 분리기술 투자를 통해서 여러 어떤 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리사이클링 분야의 어떤 기술을 확보를 하였습니다. 또한 어떤 국제 규격의 품질, 환경, 안전 분야의 인증을 모두 확보한 상태입니다. 다음. 저희 회사의 어떤 성장 히스토리를 좀 살펴보면은 93년도에 개인 기업으로 창업을 시작을 했고 2001년도에 법인을 전환을 했습니다. 초창기 때는 저희들이 환경약품을 통해서 회사의 어떤 기반을 구축을 하였으며 2005년도부터 약 한 10년 동안 반도체 또는 디스플레이에서 발생되는 폐산을 이용한 재활용 사업을 본격화하였습니다. 또 그중 2011년도부터는 2차 전지 어떤 재활용 분야의 연구개발을 집중 투자를 했었습니다. 2차 전지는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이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는 과정으로서 2022년 올해 LG화학으로부터 전구체 복합액에 대한 어떤 납품 승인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다음. 사업 영역 및 어떤 제품을 살펴보면은 폐배터리 어떤 사업은 주요 제품이 이 전구체 복합액이 되겠습니다. 또한 어떤 폐산 사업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쪽에서 나오는 인산, 질산, 초산을 재활용해서 여러 비료업체나 어떤 공업용으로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2021년도에 매출액을 보면 333억으로 폐배터리 어떤 재활용 부분이 약 한 70%를 차지하고 있으며 폐산 재활용 분야가 약 30% 정도를 차지하는 상태입니다. 다음 경영 성과 부분입니다. 매출액 부분을 먼저 보면은 2019년도에 155억, 2020년 210억 정도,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한 330억 정도, 약 50% 정도의 매출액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 부분은 약 동종업계 대비 약 2배 정도의 수준 높은 작년에 17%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당기 순이익률도 매년 120%씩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챕터에서는 저희들의 어떤 기술 경쟁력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사이클링 어떤 산업 분야는 인허가가 굉장히 어떤 까다로운 점, 또한 안정적인 어떤 공급망을 확보하기가 어려운 점, 그리고 난이도가 있는 어떤 기술력, 이런 어떤 부분으로 진입 장벽이 매우 높은 어떤 산업입니다. 저희는 30여 년간 어떤 리사이클링 기술 분야에 집중 투자를 통해서 동종업계 대비 높은 어떤 기술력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확보한 어떤 기술을 바탕으로 여러 한국 지질자원연구원 등 여러 어떤 공동기관을 통해서 연구 개발을 계속 해왔고, 최근에는 이 공장에 약 한 3,000평 규모로 2차 전지 전용 공장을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어떤 거래처를 확보를 해서 최근에는 어떤 메이저 고객사를 추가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다음 핵심 경쟁력 부분을 두 가지를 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공정 어떤 기술 부분인데, 저희들이 이 최근 어떤 다단 침출 기술로서 한번 어떤 사용한 어떤 침출 공정에서 다시 반복 투입하는 이런 어떤 다단 침출 기술 개발을 통해서 유가금속 회수율 95% 이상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나오는 중간 어떤 공정품을 용매 추출이라는 어떤 공정을 통해서 또한 어떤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간단한 어떤 공정을 거쳐서 매출 원가의 70% 이하가 되는 그런 원가 구조를 가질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LG화학과 아주 까다로운 어떤 튜닝 공정을 개발함으로 인해서 하이니켈 설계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객 맞춤 어떤 설계를 통해서 대형 어떤 고객사를 확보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핵심 경쟁력 어떤 두 번째로 저희가 전구체의 어떤 복합액 제조 분야가 되겠는데, 보통 재활용 제품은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우선 액상 형태의 제품과 동종업계에서는 고상 형태의 어떤 제품으로 제조가 되겠습니다. 액상 형태의 제품은 공정이 간단하고 하지만 제조하는데 어려움이 기술력이 높은 어떤 기술력이 요구되는 그런 어떤 제품이 되겠고, 고상 형태는 공정이 복잡하지만 좀 만들기 쉬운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최근 이 확보한 어떤 기술력을 바탕으로 액상 형태의 어떤 복합액을 제조를 함으로 인해서 우수한 어떤 원가 경쟁력, 동종업계 대비 20% 이상의 경쟁력을 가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음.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종합을 해보면 다단 침출 공정을 통한 유가금속의 95% 이상의 회수율을 달성한 점이나 또한 액상 형태의 제품을 제조함으로 인해서 공정 간소화를 통해서 원가 우위를 확보한 점, 또한 튜닝 기술 기반의 고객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다는 점 등을 들어서 동종업계 대비 2배 정도 수준의 영업이익률, 약 한 17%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메이저 고객사를 확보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저희가 LG화학과 고려아연의 합작사인 한국전구체 주식회사에 2024년도부터 2034년까지 10년 동안 전구체 복합액을 납품할 수 있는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자연순환 어떤 생태계의 구축 부분으로서 LG화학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원재료를 수급받아서 저희 회사에서 전구체 복합액으로 제조를 해서 한국전구체 주식회사에서 전구체를 만들어 LG화학에 납품하는 어떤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매년 전기 자동차 약 4만 대 분량의 전기 복합액, 전구체 복합액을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이 되겠으며 매년 약 1,000억 원 이상의 매출 증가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챕터에서는 저희 회사의 성장 전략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먼저 성장 로드맵 부분입니다. 금년도에 탄산리튬 설비를 완공을 하면은 이듬해인 내년에는 고순도 탄산리튬 판매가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2024년에는 LG화학의 납품 매출이 발생되어서 2025년부터 신규 사업의 매출 본격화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부의 어떤 성장 전략 부분은 오른쪽을 참고를 하시고 아랫부분에 공모 자금 어떤 사용 계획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는 폐산 사업 부분에 나오는 이익을 가지고 그동안에는 개발 혹은 신규 설비를 투자를 해왔습니다만, 최근 확보한 LG화학과의 많은 물량을 공급하기 위해서 제3공장 설비 증설의 대부분은 사용될 계획입니다. 또한 탄산리튬 제조 설비 증설에도 일부 사용할 계획이며 뒤에 말씀드릴 신사업 분야인 태양광 폐패널 어떤 재활용 기술 개발 분야에도 일부 사용할 계획입니다. 다음. 중장기 어떤 성장 동력 부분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순도 탄산리튬 제조 부분입니다. 리튬은 잘 아시겠지만 폐전지에서 원료 어떤 비중이 매우 높은 어떤 부분입니다. 최근에는 탄산리튬 어떤 가격이 인상되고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떤 사업 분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저희들이 확보한 어떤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순도 탄산리튬, 회수율이 높은 부가가치가 있는 탄산리튬 공정을 완료를 하고 특허 등록을 완료하였으며, 금년도 설비를 완료하게 되면은 내년도부터는 높은 어떤 이익이 예상이 됩니다. 현재까지는 이 리튬 부분을 모두 폐기를 현재 그걸 해왔는데 허가가 어려운 점이나 또한 어떤 투자가 많이 되다 보니까 한번 설비를 하게 되면은 쉽게 이거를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깝지만 현재까지는 모두 폐기를 해왔으며 내년도부터는 고수익이 예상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어떤 성장 동력으로 최근 저희가 확보한 LG화학과의 배터리 순환경제 구축 분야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LG화학과 약 한 4년 가까이 아주 집중적으로 기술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LG화학의 어떤 까다로운 어떤 납품 조건을 모두 충족시키고 금년 3월 18일부로 LG화학의 납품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한국전구체 주식회사와 장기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LG화학에서 해외의 어떤 진출 시에 국내의 어떤 현재 이 비즈니스 모델을 이용해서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성장 동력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capa 증설 부분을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 부분을 보면 금년도에 탄산리튬 설비가 완공이 되고 내년에는 재활용 양극재 생산 라인 1기, 또한 전구체 복합액 라인 4기 이를 구축할 예정이며 24년도에는 3공장 증설이 완료되겠습니다. 그리고 26년에는 전구체 복합액 라인 6기가 증설될 예정이어서 2025년부터는 매년 1,000억 원 이상의 매출액이 증대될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는 전구체 복합액으로 약 10,000톤 정도의 매년 생산 capa를 가지고 있으며 2024년에는 3만 톤으로 약 3배 정도의 어떤 capa가 확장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신사업 분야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건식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분야입니다. 폐배터리 어떤 수거 정책 변화를 보면은 2020년 12월부로 전기차 폐배터리 반납 의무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민간 업체에서 배터리 어떤 수거 경쟁이 매우 치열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평택 공장을 가동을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서는 폐배터리를 재활용하는 어떤 공장입니다. 현재까지는 공정 불량품, 공정 LG화학이나 또는 포스코케미칼 뭐 이런 등지에서 나오는 공정 불량품들을 주로 사용했습니다만 2030년까지 폐배터리 어떤 발생량이 10배 이상으로 뭐 증가할 어떤 전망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는 발생량이 많지 않지만 앞으로 어떤 부분을 대비를 해서 양은 많지는 않지만 어떤 평택 공장에서 가동되는 부분의 주요 기술을 보면은 저희 어떤 방전 공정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통 동종 업계에서는 이 염수 방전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염수 방전은 일주일 이상의 어떤 배터리 어떤 건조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다 보니 이 많은 어떤 면적이 필요로 하고 또 많은 어떤 투자금이 필요한 어떤 그런 상태인 반면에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방전 공정은 연속식으로서 수시간 내에 이 파분쇄까지 이 건식 공정을 모두 마무리를 하는 그런 어떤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바탕으로 LG화학과의 어떤 장기 계약을 체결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다른 어떤 메이저 회사에서도 많은 어떤 관심을 가지는 신사업 분야가 되겠습니다. 다음. 신사업 분야의 어떤 두 번째로 태양광 패널 리사이클링 분야입니다. 최근 약 한 36% 정도씩 설치량이 증가하고 있는 어떤 추세이며 2028년도에 가면은 약 1만 톤 이상의 태양광 폐패널이 발생될 예정입니다. 저희는 그동안 30여 년간 개발한 어떤 분리기술을 이용을 해서 그 패널에 있는 실리콘이나 은, 염화은, 질산나트륨 같은 유가금속을 회수할 수 있는 어떤 사업 분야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폐산 사업 부분을 시작을 할 때 2011년도에 전기 자동차 폐전지 재활용 분야의 기술 개발을 시작을 했듯이 이 분야도 저희가 지금 기술 개발을 시작을 한다면은 향후 많은 어떤 그 폐패널이 발생될 점에는 높은 어떤 시장 점유율을 가질 수 있는 전망이 밝은 신사업 분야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해외 시장 진출 전략입니다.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순환경제 구축 부분입니다. 저희가 LG화학의 이번에 확보한 국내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케이스로 해서 이 부분을 해외에 있는 지금 LG화학의 어떤 미국 공장이나 폴란드 공장 같은 부분에서 진출할 수 있는 진출 전략이 되겠습니다. 또한 원료 수급망 구축 부분인데, 이 원료 수급망 구축은 막대한 어떤 자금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동안 어떤 확보한 어떤 파트너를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나라마다 각기 다 다른 문화이고 또한 어떤 폐기물법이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직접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확보한 어떤 건식 기술을 저희들이 파트너에게 이전시켜주고 거기에 독점 계약을 맺음으로 인해서 원료를 확보하는 어떤 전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최근 불안정한 어떤 경기, 특히 내년에는 어떤 경기가 불확실한 어떤 경기에 대비를 해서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으며 많은 나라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어떤 비전 부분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업계 평균 2배 정도 수준의 영업이익률을 달성한 점이나 연평균 56% 정도의 매출 성장을 시현하고 있는 점, 또한 안정적인 어떤 대형 고객사를 보유한 점, 그리고 최고 어떤 품질의 전구체 복합액을 제조할 수 있는 점, 그리고 LG화학과 다양한 어떤 해외 시장의 어떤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점을 들어서 원자재 가격 상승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원 보유국에 대한 의존도를 감소하며 폐배터리에 대한 어떤 친환경 처리를 함으로 인해서 2차 전지 포함 리사이클링 분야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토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로드쇼 중 받았던 질문을 바탕으로 FAQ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새빗켐만의 재활용 양극재 주요 공정 및 핵심 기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희 이 2차 전지 분야는 이 회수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는 그동안의 어떤 그 공정 기술 개발을 통해서 95% 이상의 회수율을 달성한 점이나, 그리고 공정의 간단한 어떤 공정을 통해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한 점, 이런 점 등이 저희들이 핵심 어떤 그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 6월 LG화학 합작사와 맺은 2024년부터 10년간 전구체 복합액 납품 MOU 계약 내용 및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가 이제 확보한 어떤 그 물량은 전기차로 보면은 약 한 4만 대 정도의 어떤 물량입니다. 연간 한 1,000억 원 이상의 매출이 증대가 될 예정이고요. LG화학에서 이번에 이제 24년도부터 이제 공급을 하기 이제 시작을 하면은 이게 국내로 그치는 게 아니라 해외에 앞으로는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새빗켐 주요 제품인 전구체 복합액의 특징 및 타사 고상 형태의 제품과 비교 우위에 대해 설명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이번에 뭐 개발한 어떤 액상 형태의 제품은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불순물들을 액상 상태에서 불순물만 제거를 하는 겁니다. 고상 형태의 어떤 제품은 그걸 모두 복잡한 어떤 공정을 거쳐서 황산 니켈, 황산 코발트, 황산 망간으로 따로 다 만들었다가 이거를 다시 전구체를 만들 때 다시 녹여야 되는 이런 어떤 복잡한 공정에 비해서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액상형 어떤 제품은 액상 상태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이 다 들어있는 액상 상태에서 불순물만 제거를 하는 기술력이 이제 높은 어떤 기술력이 요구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희들이 어떤 원가 경쟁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신사업으로 추진하는 건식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과 탄산리튬 추출 사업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건식 폐배터리 부분은 지금 현재는 발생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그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폐배터리가 발생이 됩니다. 예를 들면 위험성이 있는 폐배터리, 즉 방진이 필요한 이런 배터리부터 시작해서 뭐 파우치 형태, 여러 가지 어떤 형태가 이제 발생이 되는데 그 배터리를 모두 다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현재는 이제 발생량이 많지 않지만 향후는 많은 어떤 발생량이 됐을 때 그래도 순환경제로 이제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탄산 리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동안에 뭐 아깝지만 다 폐기를 뭐 해온 어떤 그런 부분이 이 고순도, 그러니까 그 원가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 보니까 회수율이 높고 그리고 고순도로 정제하는 부분. 저희는 보통 동종업계에서는 이게 마지막 공정에서 이거를 추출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 공정에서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함유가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번에 개발된 어떤 기술은 제일 먼저 앞단에서 탄산 리튬을 먼저 뽑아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순물 양이 아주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순도로 정제가 가능하고 또한 회수율이 높다 보니까 원가 경쟁력이 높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향후 해외 진출과 연결해서 새빗켐 중장기 비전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가 요번에 이제 LG 화학하고 장기 어떤 계약을 맺었습니다만, 향후는 국내를 잘 안착을 시키고 그리고 그 해외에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어떤 폐 배터리 이 부분을 대응을 하기 위해서 해외 어떤 시장의 어떤 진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원료 어떤 수급 부분, 즉 그 건식 부분의 어떤 기술을 이전을 한다면은 저희들이 오랜 기간 저희들이 거래해온 어떤 파트너 이제 신뢰도가 있는 그런 어떤 파트너들과 지금 어떤 파트너십을 가지고 해외 어떤 시장 진출을 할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코스닥 상장 후 주주 친화적 IR 정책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저희는 2001년도 법인으로 전환 후에 매년 배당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거의 빠지지 않고 매년 배당을 해왔으며 또한 그 회사 내에는 우리 사주 조합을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종업계의 어떤 그 이상으로 앞으로의 어떤 배당을 생각을 하고 있으며 많은 어떤 투자자들의 관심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새빗켐 온라인 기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투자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